짜잔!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트레스를 덜 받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야 한다 라고 했는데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은 상대방을 이해해야 한다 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상대방을 이해한다는 것이 상대방의 무엇을 이해해야 하느냐? 우리는 지난 영상에서 상대방과 갈등하는 것들이 상대방이 틀린 게 아니고 상대방의 잘못이 아니라 상대방과 다른 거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틀리지 않았다, 다만 다를 뿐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가족들과 있을 수 있을 만한 갈등 상황에서 그것이 잘못이 아니라, 그것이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이다 라는 것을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부인이요, 남편에게 여보, 저기 까만 봉지에 감자 있는데 반만 깎아서 냄비에 삶아줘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감자를 반만 깎아서 냄비에 올려놓고 삶았습니다. 근데 조금 있다 부인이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무엇을 보고 놀랐느냐 하면요, 이 모습을 보고 놀란 겁니다. 왜 이 부인은 놀랐을까요? 자, 반만 깎아줘 라는 이야기를 이런 의미로 이야기를 하지 않은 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반만 깎아줘 라고 했을 때 이렇게 깎아놨다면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으시겠습니까? 제가 강의를 하면서 물어봤더니요, 귀엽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편리하게 깎아놨다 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왜냐? 손잡이라는 거죠. 다 깎아 놓으면 감자를 집을 때 손에 묻으니까 껍질을 남겨서 손에 묻지 않도록 배려를 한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부탁했던 이 부인은 반만 깎아줘 라는 의미를 8개 중에 4개만 깎아서 삶아달라 라는 의미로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근데 남편은 반만 깎아줘를 8개 전부 중에 지금같이 절반만 깎아갖고 삶아달라 라는 의미로 받아들인 거죠. 남편이 8개를 모두 절반만 깎아서 밑에 부분을 남겨놓은 거가 잘못인가요? 틀린 건가요? 다른 겁니다. 그 이야기를 반만 깎아줘 라는 이야기를 다르게 생각한 거죠. 부인과 다르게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보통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죠? 대부분 한숨 쉬시겠죠. 일을 잘못 시킨 자신을 자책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데 이거는 틀린 게 분명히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다른 겁니다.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면 다음부터는 반만 깎아달라는 것을 8개 중에 4개를 전부 깎아서 삶아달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다라고 여러분들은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한숨 쉬는 게 아니고요. 자, 이런 류의 얘기는 많죠. 남편한테 세탁기 좀 돌려줘 그러고 조금 있다 가봤더니 남편이 끙끙거리면서 세탁기 앞면과 뒷면을 바꿔놓고 있더라는 이야기. 옛날에 어떤 선비가 부인이 외출하면서 집 좀 잘 보고 계세요 라고 얘기하고 나갔는데 부인이 외출하고 돌아와 보니 남편이 밖에 앉아서 집을 보고 있더라. 그래서 왜 여기 계세요? 그랬더니 당신이 나가면서 집 좀 잘 보고 계세요. 그래서 집을 지금 잘 보고 있습니다 라는 우스갯소리로 돌아다닌 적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 얘기는 나에게 이런 쓸데없는 일을 시키지 말라라는 것을 풍자한 경우도 있고요. 정말 말을 곧이곧대로 해석을 하니까 정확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그런 이야기가 회자되기도 했었습니다. 또 여러분들 집안에서 어떤 것 때문에 갈등하나요? 화장지를 앞으로 걸었다는 둥 뒤로 걸었다는 둥 이러면 된다는 둥 안 된다는 둥, 치약을 중간에서 짰다는 둥 밑에서부터 짰다는 둥, 축축한 수건을 빨래통에 넣지 않고 말려서 또 쓴다는 둥, 여러 가지로 이런 거 저런 거로 여러분은 갈등을 할 겁니다. TV 채널 가지고는 갈등을 안 하시나요? 드라마를 보는 부인에게 지금 시대적인 상황을 알기 위해서 뉴스를 봐야지 그 막장 드라마 같은 거 보고 있다고 야단치는 남편들 계시지 않으시나요? 치약을 중간에서 짜든 화장지를 앞으로 걸든 뒤로 걸든 축축한 수건을 다시 말려서 쓰든 텔레비 뉴스를 보든 드라마를 보든 이것은 잘못이 아니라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겁니다. 여러분은 그런데 지금까지 이것이 틀렸다라고 생각하고 갈등을 하고 있더라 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식하시라는 겁니다. 자, 어떤 남편이요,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해서 출근을 못하고 아내하고 병원을 같이 갔습니다. 의사가 하는 얘기가 장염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장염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남편과 아내의 생각이 다를 수 있나요? 남편은 아이고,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일하느라고 내 몸을 챙기지 않아서 이렇게 약해졌구나 라고 생각하는 반면 아내는 허구한 날 술만 먹고 다니더니 몸이 저렇게 약해졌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결혼을 하셨다면, 그리고 아이들이 있으셔서 지금 교육을 시켜야 되는 단계에 있다면 자녀 교육 때문에 갈등하고 있지 않으시나요? 한쪽은 놀고 싶으면 놀려라, 공부는 하고 싶을 때 해야 되는 거고, 자기가 할 때 되면 다 하니까 그냥 내버려둬라 하는 분이 계신가 하면은, 무슨 소리냐, 그 나이에 누가 공부하려고 하느냐, 시켜서라도 해야 된다, 그런 분도 계실 겁니다. 자, 놀게 하는 게 맞는 건가요? 놀 틈을 주지 않고 공부를 시키는 게 맞는 건가요? 자, 이건 옳고 그름, 맞고 틀림의 문제가 분명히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녀 교육에 대한 생각이 다른 겁니다. 여러분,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는 우화를 알고 계실 텐데요. 꼬리를 만진 사람은 밧줄 같다 그러고, 다리를 만진 사람은 기둥 같다 그러고, 몸체를 만진 사람은 벽 같다 그러고, 뭐 또 코를 만진 사람, 상하를 만진 사람, 각각 자기가 만지고 자기가 안 부분이 다라고 생각하고 옳다라고 주장하고, 자기가 알고 있는 것만 이해하고 편견을 갖고 고집한다 라는 것을 깨우치기 위한 우화인데요. 장님 코끼리 만지기는요, 장님 코끼리 만지기가 아니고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만 이해하고 우리가 옳다라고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옳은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이 틀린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과 나는 해석이 다르고 의미를 다르게 부여하는 겁니다. 그죠? 생각이 다를 뿐이라는 거죠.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고요, 다름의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몇 가지를 통해서 그것이 틀린 것이 아니라, 잘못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우리는 성격이 다르다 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Goodbye 스트레스!